레드컬러 레드컬러 웰러유 아라파우스 짜잔 무슨 맛 아이스크림일까? <놀레> 딸기 오, 스트로베리 응. 응. 어? 안에 딸기가 들어있네 <laughs> 정말? 응 우와 슝슝 응. 따단 우와 색깔 한게 응. 그린 컬러 그린 컬러 그러니까 먹어볼게 응. 메론맛 아이스크림이야 아, 메론맛 <laughs> 메론이 영어로 <뭐를> 뭐지? <보지? 웃음> 메론 <웃음> 으아, 이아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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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e 으아,